네, 월요일 허반석의 작전 리포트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 MTNW 허반석 어드바이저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월요일인데 이제 시작이 좋죠.
네.
5월 중순 아직 지나가지 못하고 있는데 초반에 이 정도 분위기면은 뭐 Sell in May 걱정 없이 좀 기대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이제 사람이라는 존재는 지난주 3일 거래일 동안 그렇게 힘들고 좀 부담스럽고 지치고 하던 기억들을 연휴를 지나면서 기분이 딱 좋아지다가 오늘 증시까지도 반등이 나오니까 미국 시장 목요일 좋지 않고 금요일 반등에 우리 시장 그대로 이어가는 반등의 흐름들 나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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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쉬었네요.
다음 주 CPI가 있기 때문에 살짝 긴장은 하셔야 되겠지만 5월에 허반석의 모멘텀 캐치프레이즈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물러서지 않는 용기, 이렇게 캐치프레이즈를 정해서 안내를 드렸으니까요. 박스권 하단에서는 용기를 내보시고 박스권 상단에서는 일부 비중 축소의 트레이딩 전략을 5월 동안 하시되 트레이딩 할 만한 종목들은 트레이딩을 하시고 좀 긴 호흡으로 수익률 극대화를 노려보실 종목들에 대해서는 보유의 의견 관점으로 보시는 용기 있는 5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용기를 가질 만한 종목을 알아봐야겠죠. 지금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공장 증설 완공 전 주문이 몰려온다. 제가 단어 맞추지도 않았는데 <laughs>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예, 너무 쉬워요.
너무나 쉬운 기업입니다.
사실 세계 1위의 그 항체 치료제 CMO 기업이잖아요.
네.
네, 투자 포인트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 세계 1위 항체 치료제 CMO 기업입니다. 위탁 생산 1위고요. 지금 생산 그 물주량이 어마어마하다고 들었습니다.
네. 공장이 이제 1, 2, 3공장 뭐 90% 이상의 가동률로 full capa 현재 가동 중이고요.
네.
4공장은 올해 하반기부터 가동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4공장. 그리고 5공장은 올해 하반기에 착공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착공까지 된다면 1, 2, 3, 4, 5공장 한다면 글로벌 1위 수준의 capa를 갖게 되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인데요. 이미 1, 2, 3공장 capa는 full capa고 4공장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에 가동을 시작함에도 불구하고 이미 12개 제품에 대한 수주 계약이 완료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서 잠재적으로 44개 제품에 대해서도 서로 논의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까지 현재 공개된 상황인데요. 4공장 아직 완공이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계약이 이어지고 있다면 4공장에서 소화하지 못한 물량을 5공장과 연계해서 추가적으로 수주 물량을 감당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 감안해 보신다면 4공장 완공도 안 했는데 계약이 밀려온다? 5공장 바로 이어서 착공 조금 더 앞당긴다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착공되고 가동이 된다라고 할 때 착공보다 완공 후 가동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 꾸준하게 말씀을 드려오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보신다면 수주가 늘어나는 기업은 어떻게 해야 한다? 유심 주의해서 주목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4공장 아직 완공 안 됐는데 매출도 3분기부터 잡히기 시작한다더라고요.
네.
다음 투자 포인트 보겠습니다. 네, 늘어나는 수주와 증설 모멘텀 방금 좀 이야기를 잠깐 전해드렸는데 5공장도 이제 증설 예정이라고 하고 그럼 매출이 어느 정도 확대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CMO와 CDO 연간 계약 건수입니다.
네.
2016년도, 18년도 쫙 오다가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흐름들을 볼 수 있습니다. CMO, 원료의약품 위탁생산, CDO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뭔가 기술 개발까지도 같이 결합되는 모습인데 모든 의약품 시장들이 좋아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 화면 보시면요. 이 수주와 그리고 수주 잔고에 대해서 본다면 네, 99억 불입니다.
네, 크게 늘어나네요.
그렇게 해서 올해 1분기까지 늘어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1분기에 먼저 상승하는 흐름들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반기부터 추가적으로 4공장 가동에 대한 부분들이 여기에 담겨지게 된다면 추가적인 수주 잔고도 늘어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에다가 더해서 말씀드려본다면 수주 잔고가 늘어나고 있고 공장 캐파가 늘어나고 있으면 당연히 이익에 대한 부분들도 늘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 꼭 감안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고판가, 고마진 제품들에 대한 매출 인식이 하반기에 조금 더 많이 몰려 있다라는 점까지 안내드리고 싶습니다.
드디어 박스권에서 탈출할 수 있을지 하반기에 조금 더 좋은 성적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투자 포인트는요. 네, 이재용 회장이 제2의 반도체로 바이오를 꼽았습니다. 최근에 이재용 회장이 여러 미국의 대형 바이오 기업 회장들과 좀 만남을 가졌더라고요.
네.
네.
4월 윤 대통령이 미국 순방길에 올랐을 때 우리나라 주요 재계 기업 총수들이 미국 방문에 같이 동참을 했습니다.
네.
대부분 한국으로 귀국을 했는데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남아서 무엇을 하는가 취재된 내용들을 보니까 뭐 BMS나 존슨앤존슨, 플래그십, 바이오젠, 오가논 등의 CEO들과 만나가지고 같이 바이오에 대한 이야기를 더욱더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특히 플래그십의 CEO 같은 경우에는 모더나 창립자로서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mRNA 백신 등 mRNA 관련된 수주를 처음으로 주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재용 회장은 북미 삼성 바이오로직스 직원들에게 제2의 반도체는 이 바이오로직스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더 의기를 북돋는 모습들 나타났는데요.
네.
지금 이 기업들 모두 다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수주를 주거나 수주 계약이 있는 현재 그런 기업들인데 통신 장비도 마찬가지고 반도체를 또 마찬가지고 이재용 회장의 인맥을 활용해서 조금 더 바이오로직스의 탄력을 불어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 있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지금 수주잔고 늘어나고 있고요. 매출로 늘어나고 있고 capa 늘어나고 있고 업황의 분위기 이재용 회장이 이끌어가고 있는 것까지 포함을 해본다면 투자자로서 관심을 갖기엔 충분한 매력도 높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 기업 수주를 전부 다 가져온다면 정말 매출 증대는 확실할 것 같습니다.
실적하고 가격 전략 같이 체크할게요.
네.
실적 일단 하반기에 좋아질 거라고 하셨고, 네.
1분기에 낮아진 실적을 컨센 부합을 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매 분기 올라가는 모습들을 확인이 되고요.
네.
연간 영업이익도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 그러면 제가 강조드렸던 부분, 분기상으로도 매출액이 늘어나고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있고 올해, 내년, 후년도까지 매출액, 영업이익이 같이 올라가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가격적인 전략만 잘 판단해서 우리가 매수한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만한 자리이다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차트 흐름 보시죠. 작전 리포트는 차트상 저위험 구간 누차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주봉입니다. 이 저점 구간대 온다면 익히 아래 꼬리를 달면서 올라오는 모습을 나타나고 있고요.
네.
최근 여기서도 한 차례 두 차례 반등 포인트 잡다가 지난주 이곳에서 터치하고 바로 주봉상 양봉을 그렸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반등의 흐름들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같이 매수에 대한 동참을 해보면 어떨까? 그리고 이 반등을 주도한 수급이 어디냐? 외국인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 체크해보니까 외국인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수주잔고 늘어나고 있고 캐파 증설하고 있고요. 이재용 회장 열심히 뛰고 있고요. 투자자는 저점에서 매수해야 된다라는 말씀드리면서 현재 가격 구간에서도 나쁘지 않은 움직임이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79만 5천 원, 오히려 음봉이 더 좋다. 저렴한 가격에 매수를 하셔가지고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9만 5천 원 말씀을 드리고 최종적으로는 100만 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겠는데 먼저 1차 목표가로 91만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절은요?
손절가는 75만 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의 종목이었고요. 조금 더 주가가 조정받으면 매수하기 좋다고 합니다. 조금 긴 관점으로 목표가 1차 91만 원까지 가격 흐름 체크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끝나고 무료 공개 방송 있으십니다. 꺾이지 않는 용기라고 하셨나요?
네.
네, 어떤 말씀 담아주실까요?
시장이 흔들릴 때 꺾이지 않는 용기에 대해서 아예 함구하고 있었더라면 시장 올라가니까 또 좋은 얘기 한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4월 말부터 저는 5월에 대해서는 흔들리더라도 여러분들 꺾이지 않는 용기가 필요한 5월로 보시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수의 저점을 높여가는 추세는 유지되고 있는데 우리가 어느 섹터와 어느 종목 그리고 투자자의 심리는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가, 다음 주 CPI와 이미 발표된 고용보고서에 대한 것들로 시황과 종목 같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섹터와 종목을 가려내야 하는 그 시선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때 허반석 어드바이저의 무방까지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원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